평택상가 사무실 임대는 방바라방방 방언니가 찾아드립니다. 오늘은 평택 배다리공원 건너편에 임대로 나온 일반 상가를 보여드립니다. 이곳은 시설이 모두 되어 있는 곳으로 시설비도 약간 있습니다. 화이트 컬러의 깨끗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이 상가는 전용 38.5평의 상가로 대표실 8평가량 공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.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건물 내 유해시설이 없다는 것과 배다리 생태공원의 멋들어진 view를 손님에게 공짜로 서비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정말 멋들어지지 않나요? 돈으로 살 수도 없는 이 경치. 갱년기가 날아가는 이 경치를 상가보증금과 월세만 내고 누리실 분은 가차없이 전화 부탁드립니다. 주위로는 아파트 대단지 밀집지역으로 피부 미용 관련업이나 네트워크 판매업, 일반 취미학원, 일반 사무실, 온라인 도소매 사무실 등 손님 서비스업으로 방언니는 추천드립니다. 멋들어진 배다리 공원을 하루 종일 누릴 수 있는 이 상가를 원하시는 분은 빠르게 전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방바라방방 방언니였습니다.